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모세가 있었습니다. 엑소더스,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모세라는 중보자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건입니다. 이 출애굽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백성들을 구속하시는 하나님, 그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들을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스토리가 이 출애굽 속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 살던 무리들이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으니 이스라엘 자손들도 또다시 울며 불평하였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여줄까? 항상 섞여 사는 이 무리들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섞여 사는 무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들은 출애굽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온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자연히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민족적 자긍심이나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여호와에 대한 신앙, 그리고 가나안에 대한 소망에 있어서 현저히 결여될 수밖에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 결과 광야 여행 중 어려운 고비 때마다 제일 먼저 불평과 불만을 터뜨렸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섞여 사는 무리들이었습니다. 불평과 불만하는 자들은 상습적인 환자입니다. 주변에 불평하는 자들을 멀리하지 않으면 그 병이 내게 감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됩니다. 불평하는 자는 백성의 지도자 모세까지도 그 병이 감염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항상 죄를 멀리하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불평 어린 질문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우리가 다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바다의 모든 물고기를 모은들 그들을 한 달 동안 먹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께 그렇게 불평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의 불평을 보면서 신약의 한 사건이 생각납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제자들은 주님께서 너희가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였을 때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 이 광야에는 가게도 없습니다. 또한 가게가 있다 한들 그만한 것들을 살 돈도 우리에게 없습니다. 라고 불평했던 적을 봅니다. 오늘 성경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방금 너희를 애굽의 바로에게서 구원한 내 능력의 손이 그 기간 동안 짧아졌느냐? 아니지 않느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이 23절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손이 짧아지기라도 하였느냐? 이제 너는 내가 말한 것이 너에게 사실로 이루어지는지 그렇지 아니한지를 볼 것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은 언제나 기적 이전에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응답하시기 전에 모세에게 이런 요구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모아서 내게로 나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어떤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인간들의 탐욕을 깰 수 있는 몇 가지의 비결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데리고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함께 동역할 자를 모으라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과 함께 회막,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 회막, 그 성막에서 그들과 함께 동역자들과 함께 내 앞에 서거라. 세 번째, 그들 모두에게 내가 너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무거운 짐을 서로 나누어서 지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가 탐욕의 시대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사정상 하나님의 회막 앞으로 나오지 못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명된 자 중에 엘닷이라고 하는 자와 메닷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하나님의 회막에 나오지 않고 무슨 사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서 장막으로 나아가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진영에서 예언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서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보고를 합니다. 모세 지도자여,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을 하나이다. 저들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도 나오지 않으면서 그 진영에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그 택한 자 중에 모세를 섬기는 모세의 시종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그들을 금지시키소서, 그들을 처벌하소서 라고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지도자 모세는요, 큰 그릇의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그릇은 인간의 여유가 아닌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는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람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를 바랬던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구약 성경의 요엘서입니다. 말세에 하나님께서 모든 남종과 여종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오늘 민수기 11장에서 70명의 지도자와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영을 받게 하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그 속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방해자들이 누구였습니까? 섞여 사는 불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불평하는 자들은 탐욕의 무덤을 스스로 파서 그 무덤 속으로 장사 지낼 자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탐욕의 무덤, 기브롯 핫다아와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백성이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았다라는 사실을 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의 원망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처럼 당신의 크신 권능을 친히 나타내셨건만 그렇다고 한다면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깨닫고 자숙해야만 되지 않습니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오늘 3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끌어모은 메추라기들을 진영 사변에 펴두었더라, 말려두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햇볕에 말려서 장기 보관하기 위해서였는데, 햇볕에 말려서 장기 보관하기 위해서 끌어모은 메추라기들을 진영 사변에 말리고 있었는데, 이는 마치 애굽 사람들이 생선을 햇볕에 말려서 오랫동안 먹는 것과 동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셨는데 그 놀라운 축복을 애굽 사람처럼 그렇게 사용하려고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이런 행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탐욕의 모습입니다. 만나로 만족하지 못하고 섞여 사는 사람들과 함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탐욕 있는 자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까지 원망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섞여 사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믿는 자들의 탐욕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나와 친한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갈라디아서 2장 4절의 말씀처럼 가만히 들어온 무리들을 항상 경계하는 여러분이 되셔야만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우리의 탐욕을 깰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신의 감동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협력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탐심, 이 탐욕을 깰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탐욕의 무덤, 기브롯 핫다아와, 기브롯 핫다아와. 여러분과 제가 이 탐욕의 무덤에 장사되는 비극적인 사람 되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